주님 공현 대축일 후 토요일입니다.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유다 땅으로 가시어 그곳에서 제자들과 함께 머무르시며 세례를 주셨다. 요한도 살렘에 가까운 에논에 물이 많아 거기에서 세례를 주고 있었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가서 세례를 받았다. 그때는 요한이 감옥에 갇히기 전이었다. 그런데 요한의 제자들과 어떤 유다인 사이에 정결례를 두고 말다툼이 벌어졌다. 그래서 그 제자들이 요한에게 가서 말하였다. 스승님, 요르단강 건너편에서 스승님과 함께 계시던 분, 스승님께서 증언하신 분, 바로 그분이 세례를 주시는데 사람들이 모두 그분께 가고 있습니다. 그러자 요한이 대답하였다. 하늘로부터 주어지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분에 앞서 파견된 사람일 따름이다. 하고 내가 말한 사실에 관하여 너희 자신이 내 증인이다. 신부를 차지하는 이는 신랑이다. 신랑 친구는 신랑의 소리를 들으려고 서 있다가 그의 목소리를 듣게 되면 크게 기뻐한다. 내 기쁨도 그렇게 충만하다. 그분은 커지셔야 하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복음도 정말 감동적인 복음입니다. 오늘 제목을 잡는다면 마지막 요한복음 3장 30절, 그분은 커지셔야 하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 세례자 요한의 정말 그 겸손에 다운 말씀. 대전교구장 3대 교장이셨던 경감용 주교님의 사목 그 사제 성구 지표시고 또 주교님으로서 늘 사목 주님 말씀을 담고 사는 말씀, 이 말씀이에요. 제가 꼭 기억합니다. 라틴말로 illum crescere me minui. Illum, 그분은 점점 커지셔야 되고 me, 나는 minui, 작아져야 된다. 이 말씀을 우리 경감용 요셉 주교님께서 평생을 모토로 사셨습니다. 지금은 하늘나라에서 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맨 처음에 요한도 세례를 주고 있었는데 또 예수님도 세례를 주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특별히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분은 커지셔야 하고 하는 이 말씀을 한번 깊이 묵상을 좀 먼저 해보면요. 종종 사제들과 설교가들에게 이 구절을 묵상하도록 권고합니다. 우리 교우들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성공을 추구하는 젊은이들에게 이 말씀은 그렇게 기쁨을 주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알아듣고자 계속 반복해서 그 참 의미를 만난다면 그 원의가 진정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의 이 말씀을 알아차리기만 한다면 나는 성공을 추구하는 것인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분명히 성공을 하죠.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추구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분이 점점 커지면 나도 커지는 겁니다. 하지만 그분이 커지는 것을 내가 더 커지려고 할 때 우리는 불보듯 뻔한 미래가 보이지 않겠습니까? 아담도 그렇죠. 더 커지기 위해서 선악과를 더 먹었지 않습니까? 하느님 모습대로 창조되는데도 더 하느님을 더 이겨내기 위해서, 닮기 위해서 내가 닮고자 하는 것은 하느님 뜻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 따라서 만일 내가 스스로 자신을 찬양한다면 이런 태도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말들이 누군가를 그리스도께 더욱 가까이 하도록 인도한다는 것이 중요하죠. 세례자 요한이 그랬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유다인 요한의 제자들과 유다인 사이에 정결례를 두고 말다툼이 벌어졌죠. 그래서 제자들이 스승 요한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스승님, 건너편에 당신이 증언하신 분, 그분이 세례를 주시는데 사람들이 모두 글로 간다. 중요한 것은 바로 내 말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의 말들이 누군가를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것. 이것은 사제들에게만이 아니라 교육자들에게도, 우리 봉사자들에게도 참으로 필요한 겁니다. 사목위원들, 또 구역 봉사자들, 바로 우리는 자신에게만이 아니라 내 말들이 그리스도께 안내되도록 그분은 점점 커지셔야 되고 나는 작아져야 된다는 말이죠. 주로 옛 경험에 기초를 둔 이런 교육들은 학생들이 잘 받아들이고 있는가를 걱정하는 그런 교육가들이 꽤 있죠. 그들의 경험 이야기를 하면서 대화를 잘하는 태도도 도움이 훨씬 되는 것이죠. 부모들은 어떻습니까? 그들도 역시 무심하게 살아왔던 옛 방식에서 다시 배워야 하는 그런 성찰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결혼한 자녀는 자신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어머니께는 어려워 보일지 모르지만 어머니와 어린이들을 위해서 그것들 안에서 중재 역할을 하는 것, 바로 무엇이 더 나은 것인지를 이해하는 것이죠.
부모님들은 그것을 더 잘 알아차릴 필요가 있겠죠. 왜냐하면 자녀들은 부모가 신뢰해야, 정말로 부모가 신뢰해야 자녀들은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단지 평화를 얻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승리하시는 그리스도 때문에 양보하는 사람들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승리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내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점에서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늘로부터 주어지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다. 그렇게 얘기하죠. 요한의 제자들이 당신이 증언했던 그 예수라는 사람이 똑같이 물로 세례를 주는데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 갑니다 하고 시샘이 나서 얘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정말로 세례자 요한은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하늘로부터 주어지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분 앞에 앞서 파견된 사람일 뿐이다. 몇 번 내가 얘기하느냐. 그리고 내가 말한 사실에 관하여 너희 자신들이 내 증인들이다 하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참으로 주님은 커지셔야 되고 나는 작아져야 된다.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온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점에서 성경도 일관성 있게 겸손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런 점에서 이 기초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정말 증거하는 사도들의 기초라고 하는 것은 이 겸손, 그리스도교적인 겸손의 기초를 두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웃을 판단할 수도 없고 이웃을 단죄할 수도 없고 또 어떤 방어하고자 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방어를 빙자한 공격이 돼서는 안 되는 것이죠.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대부분 99.9%의 분들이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데 간혹 가끔 이렇게 악성 댓글을 다는 분도 있어요. 어떡합니까? 그분의 선택이지만 감수하고 열심히 열심히 저는 또 주님을, 저를 통해서 주님이 그분을 어떻게 회개시키기를 바랄 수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정말로 우리가 양심이 있다면 하느님의 은총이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또 우리는 그런 점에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죠. 우리 안에 또 겸손 바로 앞에 우리 존엄성의 가장 강한 양심을 선물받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런 점에서 어느 누구도 우리의 노력으로 용기를 낼 수 없다면 바로 우리도 하느님의 자비에 청을 해야 되겠죠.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은총 때문에, 주님의 오늘 말씀드린 대로 하느님으로부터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 용기를 낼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한 기자죠. 언론 기자가 우리 교황님에 대해서 좀 비판을 했어요. 어떻게 인간이 세상 돌아가는 것을 다 모를 텐데 그분이 어떻게 알지 못하는 이 세상을 이해하고 정말 아무것도 실수할 수가 없지 않다고 하는 이 무류주권에 대한 것들은 문제가 있다 하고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분명히 교황님의 무류주권은 개인적인 실수를 안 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실수할 수 있죠. 그러나 교황님의 이러한 가르침과 교황님의 이런 행보는 바로 오늘 복음에서 얘기한 것처럼 하늘로부터 주어지기 때문에 하느님에 대한 무류주권이지 개인에 대한 것이 아니에요. 따라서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교황님이야말로 참으로 참으로 모든 것들을 하느님 때문에 아는 것이고 하느님 때문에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진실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세상에 대해서 또 하늘로부터 주어지지 않는 것이면 우리는 아무것도 얘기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우리는 오직 교황님에게만 유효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바로 그러한 기능들을 가질 수 있는데 바로 그런 능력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니면 그에게 은총, 신적 은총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로써 공현 후 마지막 그 토요일 강론을 마치고 내일부터는 주님 세례축일로 해서 이제 연중이 시작됩니다. 다시 한번 오랫동안 대림 시기와 성탄 시기 마감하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또 세례축일을 시작으로 해서 연중 시기 1주간부터 시작하는데 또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정말 은혜로운 한 해를 살아갈 수 있었다고 어려움 중에 말씀드릴 수 있고, 2021년은 또 주님 은총 속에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늘로부터 받은 이런 은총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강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